잘 보내셨죠? 오늘은 25년 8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집이 새벽 3시고요. 푹 쉬고 <laughs> 또 한 주를 다시 시작해야겠죠. 이번 주도 쉽지 않은 한 주가 되겠죠. 그래도 다들 힘내시고 한 주 힘차게 출발해 보시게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특아비입니다. 월착짐 전부 하차하고 나갑니다. 8.9km. 9시 <laughs> 상차, 9시에서 9시 반에 상차한다고 했거든요. 경주 문산공단에서 광주 하남공단 가는 공대차라고 하거든요. 공대차니까 무게도 가볍고 하겠죠. 처음 가보는 곳이니까 좀 상차로 가볼게요. 상차지는 도착했거든요. 도착했는데 요 들어오는 입구가, 공장 입구가 좀 좁은 것 같아요. 요런 거 공대차 싣고 가는 것 같습니다. 요거 뒤에 깔깔이 하나만 치고 가면 된다고 했거든요. 보셨다시피 빈 공대차 10개거든요. 근데 이제 길이가 있다 보니까 거의 끝에까지 찼는데 지금 시각이 9시 10분이거든요. 오늘 생각보다 하차도 빨리 끝나고 상차도 빨리 돼가지고 지금 출발하면 1시 10분이면 도착하거든요. 하차지 주소 받으니까 주소지는 전에 몇 번 갔던 곳이거든요. 뭐 대충 아는 곳이니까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밥도 먹고 기름도 넣고 <laughs> 또 피곤하니까 한숨 자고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이렇게 낮 시간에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 아, 정말. 여기 하차지는 거의 다 도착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예전에 좀 제가 자주 왔었죠. 하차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곳입니다. <laughs> 조금 복잡해요. 여기 하차지는 도착해가지고 대기하고 있거든요. <laughs> 여기 너무 복잡해가지고 비도 오고 있어가지고 머리 아프네요. 하차는 완료하고 나왔습니다. 비 와가지고 비좁기도 비좁고 <laughs> 온통 공장에 공대차들이 내려와 있어가지고 내리긴 어떻게 내렸는데 비막 아자 비야 그러려니 하고 맞는데 나올 때 여러 번 왔다 갔다 해가지고 나왔거든요. 공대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피해가지고 나오느라고 고생 좀 했습니다. <laughs> 요거 요소수 이거 알리에서 산 거거든요. 원래 있던 거는 키를 잃어버려 가지고 없앴고, 저 국내 사이트에서 좀 가격 좀 주고 샀는데 그거 키가 안 맞아 가지고 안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알리에서 샀는데 몇천 원, 10,000원도 안 줬습니다. 요거 괜찮던데요. 그리고 이것도 불안해가지고 알리에서 예비용으로 요거 샀거든요. 요것도 11,000원인가? 싼 마이로 쓸만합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야상 하차하고 뭐 복귀짐까지 다 실었거든요. 비도 많이 오고 차도 많이 막히고 새벽에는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21도? 21도 찍히던데. 비가 꽤 많이 옵니다. 몇 날 며칠째 이렇게 비가 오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만 와도 될 것 같은데 계속 비만 옵니다. <laughs> 일하기는 참 불편하네. 전국적으로 한 3,800건 정도 되는데 생각보다 이쪽 지방은 일도 없고 다 4창만 뜨고 있습니다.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계속 많이 오거든요. 이런 날은 그냥 누워서 잠이나 좀 자고 싶어요. <laughs> 피곤하기도 하고 한 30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하차가 되련가는 모르겠습니다. 1시 돼가네요. 비 오는 날은 정말 일하기 싫으네요. <laughs>
그녀의 활발함은 때로 민수를 부담스럽게.
저 위에 두 대, 여기 카고 하나, 둘, 셋, 넷. 아, 답답하네. 방금까지 해가 쪄가지고 더웠거든요. 30도. <laughs> 비가 그렇게 오더니 어제 비 와가지고 후덥지근합니다. 오늘은 수요일 9시 40분 돼가죠. 오늘 4,000 거의 넘어가는데 제 거는 없네요. 아무리 일이 많아도 제가 움직일 거 하나 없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지금 10시 반이거든요. 뒤에서 졸다가 <laughs> 짐 잡았습니다. <laughs> 보이시죠? 1.3km 떨어진 곳에서 짐 잡았습니다. 아, <laughs> 어우, 졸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잡았네요. 문산공단, 여기 문산 1공단이죠. 여기 안쪽은 길이 되게 좁죠. <laughs> 이쪽으로 오랜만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여기 한 800m? 800m 안쪽에 있거든요. 저도 처음 가보는 곳이라. 여기 보이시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 차 나오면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 공단이 옛날에 생긴 곳이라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아우, 졸다가 거의 깜빡 잠들다시피 하고 있다 잡아가지고 무슨 정신에 짐을 잡았는지도 모르겠네요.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바로 상차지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이고, 씨.
상차 다 끝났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공대차 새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하나 보면은 저 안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깔깔이 두 개 치고 갑니다. 콜 잡고 정보 받았을 때 상차지 정보만 받았거든요. 근데 상차하고 하차지 정보 받았더니 월요일날 비 올 때 저 공대차 하차한 곳 있죠? 광주 하남공단에 거기랑 같은 곳입니다. <laughs> 담당자 연락처 봤더니 그 담당자가 또 그대로 담당자인 것 같아요. 월요일날도 그렇고 오늘도 공차 복귀 각이었는데 마음을 비우고 있었더니 다행히 짐이 잡고 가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어제까지 비 왔다가 오늘 해 뜨니까 엄청 지금 후덥지근하거든요. 죽을 맛입니다. <laughs> 비가 안 와서 좋긴 한데 후덥지근한 건 싫고 <laughs> 중간에 좀 기름도 넣고 천천히 쉬었다가 4시 전에는 가서 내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원콜 오다 잡을 때 어떻게 됐어요?
오늘은 14일 8시 35분입니다. 덥네요, 더워. 하차로 왔거든요. 요거 하차하고 돌아가면 내일부터 휴가죠 또. 복귀짐 하차도 못하고 수리하러 왔거든요. 변속기 좀 이상이 있어가지고 그 점검 받으러 좀 왔거든요. 일단 점검하고 뭐 때문에 그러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머리 아프네요 이번 달은. 아이, 지난달부터 계속 그러네. 머리가 아프네요. 머리가 아파. 오늘 야상짐 하차로 가는데 이게 예를 들자면 12단에서 기아 변속이 막 11단으로 갑자기 팍 떨어진다든가, 이게 11단에서 갑자기 10단으로 팍 떨어진다든가, 미션에서 좀 진동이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평소에 다니던 거기 공업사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상하게도 또 진단 결과 뭐 특별한 메시지는 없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기어가 많이 달면 그럴 수 있다고, 예를 들어서 계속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또 미션을 내려야 된대요. <laughs> 그런 증상이 계속 나타나고 메시지가 뜨는지 확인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진단기만 꽂고 그냥 나왔습니다. 근데 또 오는 동안 한 10분, 15분 정도 운행했거든요.
자동차 전용 도로를 한 15분, 20분 정도 운행했는데 오토로 놓고 운행했거든요. 근데 또 그 증상이 없어요, 지금은. 아, 진짜 왜 그럴까요? <laughs> 아, 너무 힘든데 고장 미션까지 내려야 되면 아, 정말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7시 30분 야상 하차지 도착했거든요. 위에 차 두 대 올라가 있고, 하나, 둘, 셋, 넷. 제가 네 번째네요. 아니, 광복절인데 왜 이렇게 다 일하는 회사들이 많은가 몰라요. 오늘 8월 15일 광복절이거든요. 휴일날 오늘 쉴 줄 알았는데 울산 경주 쪽은 뭐 현대자동차가 근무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laughs> 어쨌든 쉬지 않고 일했거든요. 아, 이번 주는 주 초반에 비도 많이 오고 습했는데 주 후반에는 뜨거워요. 근데 확실히 입추가 지나서 그런지 새벽에는 시원하더라고요. 점점 날씨가 가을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laughs> 3일 연휴 시작했습니다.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신 분들도 계시고 또 저처럼 휴일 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일하시는 분들 꿀 좀 잡으시고 또 놀러 가신 분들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서 고맙습니다.